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 주변에 있는 덜 나가는 셀럽들을 모시고 가장 잘 나가는 이슈에 대해서 딱 십 분간 토크를 진행하는 민준호의 텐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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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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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시기 힘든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이분 모시려고 두 달 내내 쫄랐어요. 근데 워낙 지금 스케줄이 널널해서 가장 널널할 때가 언젠지 판단이 안 선다고 지금 너무 스케줄이 비어 있어서 그래서 지금 화장하고 계시는데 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과거에 장소팔 고춘자가 있었다면 지금은 민준호와 이분이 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저의 얼굴을 가장 많이 알렸다고도 할 수 있는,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저의 인생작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랑과 전쟁에서 정말 여성 히어로인 역을 기가 막히게 펼친 최영완 씨를 모시겠습니다. 나오시죠, 최영완 씨.
랄랄랄랄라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와.
나하고 애기는 헌옷 있는데 너 이러고 싶니? 뭐해? 우리 문신 씨는
최영완 씨다.
최영완 씨. 온통 저에게 있습니다.
난 지강세 씨랑 만남이 온 우주적 기운을 아주 불쾌하고 짜증나는 만남이에요. 알아요?
우우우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야, 드디어 나와주셨네요.
네.
드디어. 오늘 저 특별히 최영완 씨 정말 찐팬이라고 장성규 씨 아시죠?
응. <laughs> 나 그 말 할 줄 알았고 또, 또, 또 하나 또 해봐.
워크, 워크맨 장성규 씨가 오늘 저기 나와주셨네.
또, 또. 성규 오빠.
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 네, 진짜 팬이에요.
아, 저 사람 연기 잘한다. <laughs> 어, 나 저 많이 멘트 하시는 것도 되게 많이 봤는데.
아, 진짜 팬인데.
예, 예, 아무튼 예, 반갑습니다.
예. 아, 근데 오늘 뭐 원래 매니저분이 같이 오신다고 그러는데 같이 안 오셨네.
예, 오늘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오늘 혼자 이동을 했죠.
예. 갑자기 일이 생기. 왜 나를 피하는 거지?
<laughs> 이, 어, 입금 안 해줬잖아.
내가 만나면은 아, 그런가. 내가 나 만나면 내가 돈 빌려달라 그럴까 봐.
<laughs>
<laughs> 아, 저게 좋아. 나 오늘 만나면은 대표님,
아, 그러니까 요새가 딱 샤워하고 나오더니 오빠 늦어서 빨리 출발해야 돼. 그랬더니, 아, 근데 잠깐만. 너만 찍는 거잖아. 내가 굳이 같이 이렇게
야, 잘 피하셨네. 내가 오늘 만나면은 닦아놓고 얘기하려고 그랬거든.
뭘, 뭘.
일억만 빌려달라고.
이런.
<laughs> 어.
<laughs>
저희 토크쇼가 룰이 하나 있어요. 초대 손님이 나오시면 자기소개를 직접 하고 있거든요. 본인 소개를 직접 한번 해주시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기자 최영완입니다. 제가 올해로 계산을 해보니 이십팔 년 차더라고요, 벌써.
<gasps> 와.
예. 근데 여기 민준호 씨랑 제가 알고 지낸 지 거의 뭐 구 년 정도 됐더라고요. 근데 구 년 동안 작품할 때 외에 거의 이 년, 삼 년에 연락 한 번 할까 말까? 그 정도 관계고요. <laughs> 근데 서로 연락하고 지내지 않아도 서로에 대해서 너무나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마음으로 응원하는 그런 좀 절친한 사이입니다.
예. 그렇, 지금 텐톡을 찍으면서 지금 이게 거의 한 일곱 번째, 여섯 번째 정도 촬영이거든요.
한 번도 못 봤어? <laughs> 어, 지금 욕하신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.
근데 경석이 형 포함해서
내 건 봐야지. 응. <laughs> 오빠 주변에 지인이 나랑 그 서경석 선배님밖에 없어?
어 없어.
맨날 뭐 얘기하면은 어 그 경석이 형이 있잖아. 그 서경석 형 알지? 경석이 형이 어 야 그 경석이 형이 있잖아. 그거 해주셨거든. 근데 야 너가 해, 아 정말 인생에 정말 그래.
아.
친한 친구 한 명만 있으면 되지 뭐. 성공한 거지 뭐. 그치 오빠? 응.
아, 본, 본인한테는 그러니까 민지영 씨가 된 거지.
<laughs> 근데 내가 보면서 되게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
예.
넥타이 그거밖에 없어요?
예. 이상해요?
아니 볼 때마다 최근 볼 때마다 그 넥타이를 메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디서 노숙하세요?
예. 아.
아니면 넥타이가 정말 그거 하나뿐인지.
아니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약간 해리포터 영, 영국 옥스퍼드 느낌인 것 같은데 이 넥타이만 매면 그렇게 사람들이 욕을 하더라고요.
아 그래서
<laughs> 야, 이 새끼야, 넥타이가 뭐냐.
무슨 지금 무슨 북한 공작요원 같기도 하고 몰래 잠입해가지고 어떻게 연예인 게스트를 데려다가 너 무슨 파야 이런 얘기를 논하고 있어.
우파예요? 응.
누가 정치 얘기를 합니까? 정치 얘기는요 가족들이랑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 사람 안 될 사람이네.
좌파예요?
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.
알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최근에 드라마 또 활발하게 또 활동하시잖아요. 작년, 예.
예, 삼월에 지난달 삼월에 끝났어요. 중에.
나는 그거 우연치 않게 봤는데 음. 내가 딱 보는 날 맞아 죽더라고. 최광수 선배님한테.
음.
마 형사님, 그럼 지네 인자 가봐도 되지라.
그래가지고 어, 뭐지, 왜, 왜 이렇게 짧게 나오지?
죽지 않았는데.
그래서 나는 스페셜하게 작은 역이지만 좀 도와줘 영완 씨 해서 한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.
음. 아, 어, 어, 어.
죽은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더라고.
아주 중요한 역할이었죠. 음.
신영원이 맞지? 예. 누구?
아, 돈 많이 버셨겠어요.
아유, 뭐 그럴 것 같죠?
예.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좀 생각들을 해요.
예, 왜냐면 백 회니까 십만 원만 받아도 백 회면 천만 원인데, 어, 그럼 백만 원만 받아도 일억인데 일억만 빌려줘봐.
주변에서. 연예인들은 십만 원만 받아도 이렇게 따. 뭐야, 맨날 돈 타령이야.
왜냐하면 그 드라마가 기니까 요즘 긴 드라마를 또 배우들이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요.
아니 근데 오빠도, 오빠도 잘할 거 아니야. 그렇게 연예인들이 다 열이면 열 막 굉장히 많은 페이를 가져가면서 되게 그렇게 지내지는 못해요.
예, 예, 예.
어.
아, 그래요? 항상 내가 신기한 게 내가 처음 뵀을 때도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전철에 그냥 막 그냥 오더라고, 전철 타고. 그래서 그때도 되게 아, 이 사람이 자기의 실제 어떤 인지도와, 그러니까 자기의 실제 위치와 본인이 생각하는 위치가 좀 편차가 크더라고, 본인은.
어. 오빠 그 얘기 맞아. 많이 옛날부터 해줬는데, 응, 나는 그 생각 변치 않아.
어, 근데 여전히 지금도 편차가 있네. 와, 희한하네. 내가 최애하는 배우시다, 우리 최영완 씨가.
나도 오빠가 참 좋았어. 왜냐면 되게 순수했고 사람이 <laughs> 참 희한한 코드에서 빵빵 혼자 터지고, 아, 막 대본 보면서 다음 씬 뭐지 하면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씬 대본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옆에 스타일리스트랑 분장하는 친구들이랑 어, 오빠 이거 옷 입고 이거 먼저 이거 하셔야 되고요.
예.
오빠 여기 이거 이거 빨리요. 뭐 그 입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해야 할 일이니까 하면 되는데 자기는 대본을 일단 이거 한번 봐야 돼. 근데 옆에서 이 여자애 얘기하고 저 여자애 얘기하고 하니까 그게 자기 집중이 안 됐나 봐. 그러니까 아, 좀 알았으니까 좀 이따 얘기해. 그만 얘기해. 그만 얘기해. 이런 정색을 하고 얘기를 하는데 와, 저 오빠 보통 아니다.
아, 그쵸.
그랬지.
예. 근데 저는 예, 박쥐처럼 주인공 할 땐 그러고 이제 역할 작을 땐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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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할까요?
되게 까칠했어.
막 이러면서 <laughs> 무조건 존댓말하고 주인공 할 때는 그만 좀 해.
응.
가잖아, 지금. 가만히 있으라고.
<laughs> 맞아, 이거였어.
감독님! 식사 좀 하고 하시죠.
<laughs> 아니, 오빠 그런 말을 못 하잖아.
배우가 무슨 기계예요, 감독님? 막 이러면서. 아, 주인공일 땐 해요.
아, 진짜?
어, 그럼요.
어.
고등학교 때 데뷔하셨죠?
중학교 됐다, 이 새끼야. <laughs>
학교로? 학교?
신세대 보고 어른들은 몰라요로 했다.
이슈 얘기를 하려도 못한. 아, 저 이제 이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영화계 이슈인데요. 이 역대급 위기, 한국 영화가 위기다.
요즘 한국 영화가 사상 최악의 위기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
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극장들은 관람료를 앞다퉈 인상했습니다. 관객들은 극장을 찾지 않는 이유로 가격을 먼저 꼽았습니다.
좀 부담되죠. 화면 별로 신경 안 쓰면은 그냥 집에서 편하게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.
음,
정말 아무도 극장을 찾아오지 않는다, 사람들이.
음, 그리고 맞아, 맞아, 맞아,
그러면서 관람료 인하가 유일한 해결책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. 어. 맞아요. 이게 나 그런 얘기도 얼핏 들었는데 이렇게 투자자나 그런 것도 점점 우리나라 영화에 많이 조금 소원해지고 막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니까 점점 우리나라 영화가 많이 어렵다 그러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관객들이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.
예, 예. 예. 음. 음, 음. 예, 예, 예.
팝콘도 사 먹고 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. 극장 한번 데이트 하려면 티켓값만 해도 티켓값만 해도 얼마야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 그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 예.
몇만 원에.
그래서 그렇게 봤는데 재미가 없으면 너무 화가 난다고, 차라리 이거 오티티로 볼 걸.
그럼, 그럼. 그럼 거기다가 이제 아 속상해.
뭐.
그럼 저녁 먹으면서 우리 뭐 술이나 한잔 하자 가는데 술값도 올랐어.
맞아요, 맞아요.
어떻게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데이트 한 번씩 딱 하려면은 돈 진짜 막 십만 원 우습게 깨지지.
맞아요. 그렇죠, 그렇죠.
그게 말이 되냐고.
예, 그래요.
정말 이 나라가 미쳐가고 있구나. 어디 잡아다가.
이 나라가 좀 미쳐가고 있죠? 뭐 대통령도 못하고. <laughs> 자빠잖아.
<laughs> 왜 그래?
<laughs> 아니야?
왜 그래 이 사람이?
어, 아닙니다. 네.
어디서 말을 함부로?
네, 어, 어, 우파시네. <laughs>
<laughs> 밥 먹으러 가? <laughs>
아니, 그래서 뭐 앞으로 뭐 계획 같은 거 좀 있으시면 그래도 팬분들에게.
아니, 지금 이제 제가 조금 체력이 많이 약한 편이에요.
예.
보기랑 다르게.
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뭔가 스케줄 일을 하나 끝내고 나면 또 일한 만큼 좀 푹 쉬면서 충전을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 요즘은 좀 집에서 여유롭게 저희 코코랑 산책하고 또 그동안 못 본 조카들이랑 가족들 보면서 당분간은 이렇게 좀 힐링하면서, 예, 예, 힐링하면서 휴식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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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쉬, 쉬, 힐링하면서 하려고 한다. 어. 잠깐 마지막 질문 들어가도 될까요? 예? 나에게 민준호란? 민준호의 텐톡.